자, 미니, 혼자 사시는 분 꼭 사세요. 재혼하실 분 사시고. 자, 만, 자, 오천. 자, 저 이혼하신 분 갖다 드리고. 자, 제습기 나온대요. 자, 제습기. 쌍놈의 새끼가 아니라 제습기. 자, 삼만, 사만, 오만. 자, 오만 원에, 자, 낙찰. 자, 배낭. 자, 오천. 짐 다 오실 분. 저기, 자, 오천 원에 자, 드리고. 이야, 이거는 카본이고요. 자, 해동낚시네, 해동낚시. 자, 좀 싼 거는 구만 원인데, 요렇게 좋은 건 십이만 원씩 팔어, 하나에. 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칸, 두 칸 반, 세 칸 다 있어요. 자, 릴도 개, 열 개. 자, 이거 우럭 낚싯대. 자, 요것도 망둥어 낚시네. 열한 개네요. 뜰채 있고요. 자, 전부 다 갑니다. 자, 오만. 자, 칠만. 자, 구만. 자, 구만 원에 잘 사셨고요. 이게 하나, 하나 값으로 산 거예요. 이게 하나가 한 팔, 구만 원 하거든요. 그럼 이거 열한 개니까 사장님 오늘 일당에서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이제. 안 준다고. 잘 줬잖아. 자, 낚싯대 세 칸짜리, 두 칸 반. 자, 요거는 두 칸, 이게 세 칸짜리네. 자, 우럭대도 있고. 은성거네, 은성거. 하나, 둘, 한 칸 반, 네 칸 반. 자, 열 개. 받침대 다 있고요. 해안가에서 뽑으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엄청 길어요. 한 사 미터 되는 것 같아. 그럼 이건 서비스 드리니까 이 안에 낚싯대가 많아요. 자, 오만부터 갑니다. 자, 오만. 자, 칠만. 자, 십. 자, 십이. 자, 십사. 자, 십사만 원에 자, 낚시. 이거 은성거 하나도 팔만 원이잖아. 뭔 낚시가 이렇게 많어. 아이고. 하나. 자, 열한 개. 자, 열한 개 받침대 다 있고요. 삼만. 자, 사만. 자, 오만. 자, 두 분이 가위바위보. 자, 저기 있어요. 자, 오만. 아이고, 받침대도 엄청 많고, 낚시를 잘하신 분이라 오래된 거지만 관리는 아주 잘하셨네. 자, 낚싯대가 이렇게 많어. 뭐 낚싯대가 좋아야 뭐 손맛이 좋긴 뭐 잡는 게 재미지 뭐 손맛은 뭐 열 개 되네. 삼만. 잊어버려도 괜찮고 그냥 막 뭐 잡아도 괜찮고. 자, 삼만 원에 자 드려. 망둥어 낚시나 뭐 잉어나 붕어 잡을 때 떡밥 놓고 던지면 되고, 숭어 잡아도 되고. 자, 릴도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찌통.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면 바늘, 실, 뭐 없는 게 없어. 그 다음에 아이고, 이 사람은 제가 보니까 채비만 잔뜩 샀어. 어마어마하게 많어. 여기 아직, 아직도 많어. 자, 만, 자, 이만, 삼만, 가위바위보 해. 자, 가위바위보. 앞에 분, 자, 이만 원에 드릴게요. 사장님 돈 벌었어. 자, 자, 사구짜리. 자, 갑니다. 자, 이만, 자, 삼만, 자, 사만, 삼만 원만 해. 자, 깎아줄게. 릴에 릴. 자, 요것도 삼만 팔천 원씩 파는데, 새 거야. 중고도 아니고. 자, 오늘 도깨비 거니까 이건 내 맘대로. 자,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몇 개 없으니까 빨리 사요. 선착순. 자, 만 원. 이건 뭐 망둥어 잡아도 되고, 잉어 잡아도 되고, 한강에 가면 저 뱀장어 잡으러도 가시고. 자, 이거 받침대도 있고. 최고네. 이 사람이 낚시하려고 샀다가 마누라가 낚시하면 이혼한다 그러니까 그냥 다 파는 것 같아. 낚시하면 집에 안 들어오거든. 여섯 개. 릴은 여기 다 있네요. 여기 또 있네.
그 다음에 어, 여덟 개 여기 또 있어. 자, 뜰채도 다 있고. 이거 하나 있으면 바닷가로 가면 끝나네. 씻어부터 바늘서부터 다 있고요. 자, 요, 자, 가방 새 거고. 자, 삼만, 자, 오만, 자, 칠만, 자, 구만, 자, 십, 자, 십이, 자, 십사, 십육. 낚시방이 많구나. 에이 열여덟, 자, 이십, 가위바위보. 자, 이십 나오는데 십오만 원에 자, 다, 다, 다 드릴게요. 자, 전부 새 거니까 이 정도면 싼 거 같아. 자, 이건 뭐 선수용이야? 낚싯대가 좋네. 자, 우럭, 우럭 잡는 건가 봐. 자, 요렇게 두 개. 자, 삼, 자, 사만. 자, 오만. 자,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오만. 자, 은성거네, 은성거. 자, 은성 낚싯대 열 개. 자, 열 개요. 은성거가 한 세 개 되네. 자, 삼만, 사만, 자, 오만. 자, 오만 원에 자, 다 드릴게요. 아, 바다 뜰채. 바다에서 고기 잡, 큰 거 잡으면 밑에서 그물망 뜰 때 낚시하고서 이거 건질 때 쓰는 거야, 이게. 자, 엄청 길어요. 만부터 갑니다. 만, 이만. 자, 삼만, 이만 오천. 오천 원 때문에 또 안 사네. 자, 이만 오천 낙찰. 자, 이거는 일제 같아. 자, 일곱 개. 자, 삼만부터 갑니다. 자, 삼만. 이거 하나만 해도 백이십만 원 주고 샀다는데, 일본 낚싯대는 보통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해요. 오만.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오만 원에 자, 자, 자대 하나, 둘, 셋, 넷. 자, 사구짜리. 자, 이만. 자, 삼만. 자, 삼만 원에 드리고. 자, 요거 이만. 자, 여기 이만 원에 드리고. 바다에서 잡는 릴인데 반도 거예요. 우리나라 반도. 자, 요거 먼저 갈게요. 자, 만. 자, 이만 반도 거. 자, 저기 이만 원 하나 드리고요. 자, 뒤에 분은 요게 릴이 몇 미터가 수심이 체크가 되는 게 비싼 거예요. 수심이 몇 미터까지 내려가는지. 자, 만. 자, 이만. 자, 삼만. 자, 사만. 자, 오만. 자, 두 분 가위바위보. 자, 이게 같이 해서 이게 오만 원, 두 개 오만 원. 두 개, 만. 자, 만 오천. 사장님, 자, 만 오천. 장구릴. 자, 만. 자, 공짜. 자, 저기 자, 공짜로 줘. 자, 아무도 안 들었는데 뭐, 자, 공짜지 뭐. 자, 이게 진정한 낚시꾼이네. 자, 보세요. 이 사람은 진짜 낚시꾼이야. 이 낚시, 이것도 미끼도 굉장히 비싸. 일제는요, 뭐 몇십만 원씩 하더라고. 자, 이거 닫고 뒤에도 또 있으니까 한번 보자고. 우와. 종류별로 다 있어. 낚시를 진짜 사랑하는 분들. 삼만, 자, 오만, 자, 육, 자, 칠, 팔, 가위바위보. 오만 원에 주는데 돈 벌었어. 이게 한 삼십만 원도 넘을 거야. 이 정도 살려면요, 한 백 개가 넘잖아. 낚시 가방이네, 낚시 가방. 자, 이만, 자, 삼만, 저기, 자, 이만 원만 해요. 우럭 낚시 바늘이네요. 자, 망둥이 잡아도 되고요. 이게 하나에 다섯 개씩 들었네. 많네, 바늘도. 이거.
투망이지, 투망. 이제 잘 던져 괜히 걸려갖고 파출소 끌려가면 또 백만 원 벌금이요. 자, 요거는 망둥어 낚싯바늘. 자, 전부 다 갑니다. 자, 만, 자, 이만. 자, 이만도 싸지. 이거 하나 갑니다. 이만 원에 자, 낚시. 투망은 실컷 던지고 또 갖고 와. 그러면 또 팔아줄게. 자, 이거는 살림통이네. 여기 고기 담아갖고 이게 배터리를 넣으면 고기가 살아. 여기다 연결하면 산소통이 나오나 봐. 이만, 삼만. 이게 배터리야, 이게. 사만, 오만, 오만 원에 자, 낙찰. 이야, 이거는 저, 자, 이거 반도꼬네요, 반도꼬. 자, 요건 뭐 망둥어나 우럭 잡으시면 딱 되겠고. 어우, 이거는 저 큰 거 잡아도 되겠네. 어우, 이거 큰 거예요, 전부 다. 낚싯대는 다 반도꼬. 이거 다이와도 있네요. 자, 다이와도 있고. 이것만 가지고 가면 망둥어는 한, 한 바켓은 잡아오겠네. 또 있어. 어휴, 이거, 이 사람은 완전 릴 전문이네. 두 개가 더 있고. 또 있어요? 어휴, 뭐, 어부네, 어부. 자, 받침대. 자, 요것도 받침대. 다이와가 몇 개 있네요. 자, 가방도 A급이야. 자, 일곱 개입니다. 자, 오만, 자, 칠만, 자, 구만, 자, 십, 자, 십이, 자, 십사, 십육, 자, 열여덟. 자, 열여덟에 드리는데 이거 하나 값이야. 자, 다이와 릴이 보통 한 이십삼만 원이에요, 릴 하나가. 요 수제지네, 수제지. 자, 이 양반들 조사는 맞네. 자, 오리지널 조사. 세 칸, 네 칸, 두 칸, 이것도 두 칸 반, 요것도 두 칸. 이야, 낚싯대가 몇 개예요 도대체. 이거는 다섯 칸, 요것도 세 칸. 또 있어. 이제 이 미터 칠십. 자, 엄청납니다. 또 있어. 자, 찌가 또 있어. 자, 받침대는 여기 다 있고요. 이 채비를 보면 이분이 낚시를 얼마나 잘하나 딱 알 수 있어. 전문가인가 아닌가. 전부 다 갑니다. 오만, 팔만, 자, 십만, 십이, 자, 십삼, 자, 십삼에 자, 낚시.